레버리지 ETF 수익 났다고 세금 15.4% 전부 내야 한다고요? 많이들 그렇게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. 국내에 상장된 레버리지 ETF의 경우 두 가지 중 더 적은 금액에만 세금이 붙습니다. 하나는 실제로 벌어들인 매매 차익, 그리고 다른 하나는 ETF의 과표 기준가가 얼마나 올랐는지. 이 둘을 비교해서 더 작은 금액에만 15.4%의 세금이 붙는 거죠. 예를 들어 2만 원에 ETF를 샀다가 23,000원에 팔았다고 해볼게요. 수익은 3,000원이지만 과표 기준가는 20,500원에서 23,500원으로 올랐다면 기준가 차이는 2,600원이 되겠죠. 결국 세금은 이 2,600원에만 적용됩니다. 심지어 수익이 났는데도 세금이 0원인 경우도 있습니다. ETF 가격은 올랐지만 과표 기준가는 떨어졌다면 과세 기준이 되는 금액 자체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. ETF 투자로 세금 낸다고 무조건 15.4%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정확히 알고 접근하면 같은 수익에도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어요. 더 많은 레버리지 ETF 정보와 전략이 궁금하다면 지금 당신에게 꼭 필요한 조언이 담긴 39세 부자 아빠의 레버리지 ETF 투자 노트를 읽어보세요.